말씀대로 365, 오늘은 이사야 39장에서 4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39장은 히스기야 시대의 3대 사건 중 세 번째 사건입니다. 본장은 히스기야 왕의 회복을 빌미로 찾아온 바벨론 사절단의 방문과 히스기야의 실수를 다루고 있으며, 이는 40장 이후에서 언급되는 바벨론 포로 사건의 직접적인 배경이 됩니다. 당시 바벨론은 앗수르의 위세에 눌려 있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바벨론 왕이 히스기야에게 사절단을 보낸 것은 히스기야와 동맹을 맺기 위함이었습니다. 2절을 보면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절들에게 보물창고와 무기고를 보여주는데, 이는 바벨론 왕의 동맹 제의를 흔쾌히 받아들인다는 표시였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히스기야에게 보내 그의 경고망동을 책망하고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게 될 것을 예고하십니다. 40장은 제 이사야로 향하는 기점이 됩니다. 1장에서 39장의 중심 주제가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면 40장에서 마지막 66장까지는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다루고 있습니다. 40장 이후의 말씀은 주로 유다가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된다는 메시지인데, 이사야는 그 시기보다 150여 년 전에 활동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사야가 아닌 다른 인물의 기록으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임을 믿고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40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연속으로 위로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1차적으로 바벨론 포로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죄로 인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지만 형벌의 기간이 다 차면 반드시 회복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죄의 종이 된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리스도로 인하여 죄의 억압으로부터 해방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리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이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절망적인 상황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은 새 힘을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회복을 선포한 후 41장에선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예언하는데 2절에서 동방에서 일으키시는 한 왕을 통해 유다를 해방시킬 것이라 하고 있습니다. 그 왕은 1차적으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며 2차적으로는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 예언대로 고레스는 바벨론을 정복한 후에 유대인들을 포로에서 귀환시켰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를 죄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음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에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가 모두 4번 나오는데 42장은 그 중에 첫 번째 노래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이 어떤 일을 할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정의를 행하셔서 온 세상을 바로잡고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돌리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고레스를 통해 유다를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택하신 백성의 구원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돌리는 삶으로 이 구원의 은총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5일 주일입니다. 7월의 마지막 주일인데 오늘도 예배당에 오실 수 없고 전교인이 비대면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42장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유다 백성들은 여러 가지 면에서 참으로 어려운 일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는 외적의 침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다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강한 나라가 쳐들어오는 거, 그게 어려움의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 결국 그들 자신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애굽에서 구원받고 가나안 땅에 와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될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그게 그들이 고통받는 가장 큰 치명적 이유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니까 어디로 가겠습니까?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들은 우상숭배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앞에 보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거기다가 호흡을 주시고 영을 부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42장 5절에 보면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호흡도 주시고 영도 주셨는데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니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절대로 우상에게 넘기지 않겠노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하셨죠. 하나님의 성호 여호와이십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성호는 하야 동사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 하야 동사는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이 되다 하는 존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시죠. 하나님께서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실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 영원 전부터 계신 분이지 누구에 의해서 존재하게 된 그런 존재가 아니십니다. 그런데 우상은 어떤가요? 우상은 스스로 존재하지 못합니다. 사람이 은금 보화로 나무로 깎아 만들어야 그래야 존재하는 게 우상이거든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그 우상을 하나님으로 섬겼으니 백성들이 얼마나 어리석은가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상 따위에게 당신이 받으셔야 될 영광이나 찬송을 절대로 넘겨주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 우상 숭배였습니다. 10가지 계명 중에서도 첫째가 우상을 금지하신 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있게 하지 말라 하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의지해서 안 될 거 의지하면 안 됩니다. 바라보지 않아야 될 걸 바라보면 안 됩니다. 아무 소용이 없는 헛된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호흡을 주시고 성령 안에서 교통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철저히 하나님만 끝까지 의지하고 하나님만 찬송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야만 되겠습니다. 내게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의 창조자요 구원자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게 하시고 끝까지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찬송하며 영광 돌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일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